비티비. 여러분, 저 태국 가요. 한국에서는 이것저것 신청 다 생각하면 삼 주 정도 전에 모든 거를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늦어져가지고 태국이 베트남 비자가 되게 빨리 나온대요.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태국으로 갑니다. 방콕. 아무튼 일 처리하러 갔다고 생각하지 말고 신나게 가서 카페 투어도 하고, 어, 유적지들 구경 좀 하고 여러분들이랑 유튜브로 같이 공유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방콕에서 봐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사천 원짜리 호스텔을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방콕에 있는 이 민트 호스텔이 다른 데보다 별이 하나 많더라고요. 보통 저렴한 호스텔은 별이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긴 세 개였어요. 아니, 먹을 데가 없으니까. 아, 두 시에 체크인이어가지고 지금 오십 분 남았어요. 아주 칼같이 체크인 시간 지키더라고요. 얼리 체크인 안 되고. 여기는 와, 맛있겠다. 뭐야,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닫았네? 힝. 여러분, 분위기 좋은 이 맛집을 발견한 것 같은데요. 어, hello. Uh, are you cooking now? <laughs> Okay. Which one is the most famous one? Thai omelette?
Yes.
Can I get one? One Thai omelette, please.
You sit down.
Okay. 아, 이쁘다. 약간 슬퍼지네요. 이 오믈렛일 줄 몰랐지. 아니, 뭐 야채가 없네. 소스는 많아요. 근데 제가 잘 몰랐는데 사십 바트면 천오백, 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너무 싼 거지. 음. 음. 근데 계란 맛있게 하셨다. 음. 짠데 맛있어. 맛있네. 맛있으면 됐지. 음. 여러분, 드디어 올라왔는데요. 선풍기 하나에 <laughs> 의지하고 있어. 너무 더워요. 와우. 저 호텔 바꿔야 될 듯. 찜통스. 와우. 아니, 근데 이불도 없는데? 여, 여기다가 짐을 그냥 올려놓으려고. 중요한 건 없어가지고. 이불 없는데 어떻게 자... 아, 더워서 이불 덮을 수가 없겠구나. 하루만 자보겠습니다. 선불 이미 해가지고. 이게 진짜 이십, 이십 중반까지는 했는데 지금 좀 놀랐어요. 예전에 가봤던 호치민에 있는 사천 원짜리 호텔보다 더 열악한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여긴 안 올라 했는데 에어컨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 <laughs> 다 돌았거든요, 두 바퀴. 설마 여긴 있겠지? 오, 시원해. 오늘은 그럼 열심히 하루를 보내는 걸로 해보죠.
Thịt gà hả? 아, gì hả? À, cà, cà. 아, 귀여워. <laughs> Cheers. 저녁에 도착했는데요. 모히또 한 잔 먹고 즐겁게 라틴 댄스 추고 들어갈게요. 오, 짜잔. 음. 와. 진짜 마지막. 너무 피곤하고요. 브이비엔 같아요, 그냥. 시끄러워. 나 왜 어렸을 때 여기가 재밌었지? 와, 완전 신기해. 샤워를 하는데 바퀴벌레를 밟은 거예요. 와, 이만한 거. 오늘은 역경 많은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 자겠습니다. 추워서 잠이 안 와요. 와, 여러분. 여기를 가려고 한 게 아닌데, 아, 무슨 팟타이집을 잡았는데 그 잘못 잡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왔어요. 내가 백화점을 아침 문 열자마자 들어올 줄이야. <laughs> 아, 진짜 어쩌다가 왔는데 사람들 따라 가볼까요? 어디서 밥을 먹는 게 맛있을까? 검색을 좀 해볼게요. 아주 깔끔해요. 금 같아. 대박. 길을 잃었는데 대박인 거 발견했어요. 아, 여기는 발리에서 갔었거든요. 진짜 맛있었는데. 근데 의자가 불편해서 오래 못 앉아있겠다. 그리고 애플 발견. 와, 정말 현대적이고 너무 밝고 예쁘네요. 여긴 앱등이들의 천국인가요? 어, is this spicy, ma'am? Medium. Medium? 어, do you have tom yum? Tom yum? Yeah, yeah. One egg, please. 와, 신기하다. Yes. Thank you. 맛있겠다. 어, 두리안들의 자태를 보세요. 얘는 금가루까지 입혔어. <laughs> 귀엽네. 딸기. 딸기 이백오십 밧. <gasps> 맛있겠다. 아니, 근데 자몽이 진짜 놀라워요, 색깔이. 백팔십 밧. <coughs> 위에 카페 올라갔다가 다시 오는데 길 잃어버렸어요. 너무 커서. 너무 커서. 카페 사천 원짜리 아메리카노예요. 양도 되게 많고 맛있어요. 커피 하나는 베트남보다 낫다.
아, 여러분 신기해 보여서 코코넛에 뭐 코코넛이 들어가는 간식이거든요. 여기 샀지롱. 그리고 찐빵도. 와, 신난다. 오, 신나. 해산물에 무슨 해산물인지 모르겠는데 해산물에 향채 들어가 있고 코코넛이랑 섞었어요. 근데 되게 맛이 강하지 않고 향긋해. 타로가 들어간 찐빵 맛. 근데 간이 진짜 엄청 약해요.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근데 저는 건강한 맛도 좋아해요. 전 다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더 먹고 갈게요. 너무 One coconut ice cream mango sticky rice. 이거는 좀 비싼 간식인데 백오십 바트. 아, 신난다. 이야, 신이 난다. 찹쌀을 직접 만들어 주시네요. 아하. So much ice cream, please. <laughs> I like it. Oh, thank you. 와, 많이 주셨어. 좋아, 좋아. 아, 나 아이스크림 녹을까봐 약간 초조한 거 알아요? <laughs> 오, 소스. 아, 이게 진정한 태국 음식이지. 뭐지? 아, 저거는 rice 튀긴 거. 쌀튀김, 쌀튀김. <gasps> 와, 맛있겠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음, 음, 와우, 와우, 음, 음. 아니, 너무 맛있잖아. 와, 진짜. 어, 망고랑 코코넛은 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지? 여러분, 왕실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안녕. 안녕.